중국의 해군력 증강은 최근 몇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군사력이 급격히 성장함으로써 미국과 중국 간 해양 패권 경쟁이 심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중국 해군은 약 삼백육십 척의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해군의 약 이백구십칠 척을 넘어서는 숫자입니다. 특히 중국은 항모, 구축함, 잠수함 등 다양한 종류의 함정을 균형 있게 증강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위협적인 것은 중국의 탄도미사일입니다. 중국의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의 일환인데요. 둥펑 이십일 디 및 둥펑 이십육과 같은 항모 킬러라 불리는 중거리 탄도미사일들은 항공모함과 같은 대형 함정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미국 해군의 항모 전단에 큰 위협이 됩니다. 또한 미얀마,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등 인도양과 남중국해 일대 군사기지를 건설하는 일명 진주 목걸이 전략을 통해 중국 해군의 작전 범위를 확장하고 원해에서의 지속적인 군사 활동을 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만을 사이에 두고 미국과 중국의 전쟁이 벌어지면 결과적으로 미국이 승리는 하지만 치명적인 피해를 입는다는 워게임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 대한민국 해군과 중국 해군 사이에 직접적인 군사 충돌이 일어난다면 승산이 있겠냐는 불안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량에서는 우리 해군이 중국에게 밀리는 것이 사실이지만 뛰어난 함정과 잠수함의 성능을 바탕으로 한 전술적인 부분에서는 결코 밀리지 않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가 림팩 훈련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림팩 훈련에서 세계 최정상급의 활약을 보여준 한국 해군의 대비 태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지난해 미국의 대표적인 싱크탱크인 씨에스아이에스가 대만을 사이에 둔 미국과 중국의 전쟁을 가정한 워게임에서 미국의 승리를 예견했습니다. 하지만 이 워게임의 분석 결과에 의하면 미국이 백 퍼센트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씨에스아이에스가 실시한 워게임은 이천이십육 년 중국 해군이 수륙양용 부대로 대만을 침공할 경우를 상정해 분석한 것입니다. 결론부터 살펴보면 중국의 대만 침공은 실패하고 미국과 중국 대만 모두 심각한 피해를 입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해당 워게임의 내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워게임 보고서는 일단 몇 가지 기본적인 전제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만 지상군이 중국의 상륙부대가 대만 해안의 교두보 확보를 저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가정입니다. 두 번째는 미군이 대만 방어를 위해 일본의 기지를 이용하는 것이며, 세 번째는 미군이 중국 해군을 대규모로 한 번에 공격할 수 있는 대함미사일을 보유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중국이 침공을 개시하기 전에 미국이 대만을 철저히 무장시킨 다음 중국이 침공할 시 미군이 즉각적으로 군사력을 전개할 능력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런 가정하에 미국이 중국을 저지하고 승리를 하지만 국제지위의 타격을 입을 정도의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 해군은 두 척의 항공모함과 최소 열 척에서 최대 스물 척의 대형 함정을 잃게 되고 전쟁 발발 삼 주가 지나면 삼천이백 명의 미군이 전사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숫자는 미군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발생한 미군 전사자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단순 계산하면 중국과의 전쟁이 육 주 동안 지속되면 육천 명이 훨씬 넘는 미군 전사자가 발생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전쟁의 양상이 실제로 이렇게 전개되면 전 세계 바다 어디든 항상 떠있는 해군을 활용해 빠른 시간 안에 군사력을 전개한다는 미군의 기존 전략은 폐기 수순을 밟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느 정도의 피해를 입을까요? 미 해군이 치명적인 손실을 입는다면 중국 해군은 괴멸되어 사라지게 됩니다. 중국이 대만의 공항과 항만을 점령할 무렵 중국 수륙양용 부대의 핵심 전력은 완전히 파괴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군함 백삼십팔 척이 격침되고 백오십오 대의 전투기가 공중분해되며 전사자는 일만 명 이상, 전쟁포로만 해도 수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현실로 반영이 되면 중국은 해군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어지는 셈입니다. 현재 전체 규모나 군함의 숫자에서는 중국 해군이 미 해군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중국 해군이 단시간에 전멸된다는 분석은 미 해군의 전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알려주는 동시에 중국 해군이 규모와는 달리 실속은 없다는 얘기도 됩니다. 중국은 그동안 해군력을 크게 증강시켜왔습니다. 마치 붕어빵 찍어내듯 군함을 쉴 새 없이 찍어냈는데요. 미 해군을 의식한 전력 강화의 측면도 있지만 건조량에서는 한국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급속도로 성장한 중국 조선업계를 위해 중국이 억지로 군함 발주를 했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세계 조선 산업의 불황이 닥쳐서 중국 조선소들이 줄도산하게 생기자 군함이라도 발주를 넣어 중국 조선업계를 유지시키려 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선박 건조 기술이 뒤떨어지고 불량률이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거기다 무기체계나 전자장비는 미국의 수준에는 한참 못 미칩니다. 그런데도 워게임에서 미 해군에 치명적인 손실을 입힌다는 결과가 나올 정도면 중국의 물량 공세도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과거 역사에서도 병력의 숫자만 믿고 전쟁을 일으켰다가 한국의 최정예 군대에 참패한 무수히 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함정의 보유 숫자만을 가지고 자신들이 세계 최강이 되었다고 착각하면서 우리 영해를 위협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이 그리 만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육군 전력뿐 아니라 해군의 전력 또한 세계 상위권 수준인데요. 이런 모습이 가장 잘 반영된 것이 림팩 훈련입니다. 림팩은 미국과 영국의 주도로 진행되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해군 훈련입니다. 그런데 림팩에는 특이하게도 미국과 영국의 동맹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도 참여하며 이외에도 해군을 보유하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옵저버와 정보선을 파견하는 등 단일 군사훈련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림팩은 일반적인 연합훈련과 다르게 각국 사이의 신경전과 경쟁이 실전을 방불케 할 정도로 매우 치열한데요. 대한민국 해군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옵저버를 파견한 것을 시작으로 천구백구십 년 림팩부터 이천이십이 년 림팩까지 함정들을 파견하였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림팩 훈련에서 경쟁국들을 압도하는 전과를 무수히 많이 올렸으며 특히 잠수함을 동원한 훈련에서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의 모습을 과시했는데요. 가장 유명한 성과로는 이천사 년 림팩에서 장보고함이 미국 해군의 십만 톤급 핵추진 항공모함인 존 스테니스함의 가상 어뢰를 명중시킨 것이 있습니다. 당시 훈련에서 장보고함은 상대 측의 모든 수상함의 가상 어뢰를 명중시키면서 정작 자신은 단 한 번도 탐지되지 않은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가상교전 훈련에 참여한 적군의 수상함은 도함 열다섯 척이었는데 장보고함은 혼자서 마흔 번 이상 어뢰를 명중시켰는데요. 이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시행된 림팩에서 단일 함정으로는 가장 많은 적 함정을 격침한 기록입니다. 당시 장보고함은 미국 해군의 이지스급 구축함 두 척, 이지스급 순양함 두 척, 일본 구축함 네 척 이외에도 우리 군의 을지문덕함, 충무공 이순신함까지 조우하는 모든 함정을 격침시켰습니다. 장보고함을 탐지하지 못한 한 함장은 훈련 종료 후 장보고함이 미 해군의 항공모함 밑에서 부상했을 때 가장 충격을 받았다고 회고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이천 년 림팩에서는 당시 참가했던 가장 작은 잠수함이었던 박위함이 열한 척을 격침시켰는데요. 대항군 중 최후까지 생존한 함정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림팩에서도 대한민국 잠수함 이종호함이 미 해군 엘에이급 핵잠수함을 포함한 열세 척을 격추시켰습니다. 당시 이종호함은 림팩 훈련 기간 중 유일하게 단 한 번도 고장 없이 작전을 수행하여 최우수 정비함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 년에는 나대용함이 열 척의 함정을 격침하는 전과를 올리는 등 대한민국 잠수함이 오랜 기간 혼자서 모든 활약을 독차지하게 되자 자연스럽게 이를 시기하는 국가들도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잠수함이 활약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 대한민국 잠수함의 공격 기회를 줄이려고 했는데요. 결국 역설적이지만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우수한 전투 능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공격 임무가 아닌 수색과 정찰 임무만을 수행하는 것으로 훈련 내용이 변경되었습니다. 한국 잠수함이 공격에 가담하면 혼자서 모든 참가국을 압도해버리니 다국적 훈련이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까지 해군에서 대한민국 해군 소속의 잠수함들이 공격 임무를 맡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박위함에 호되게 당했던 미 해군의 존 알렉산더 중장은 박위함을 탐지하기 위해서 항공전력까지 투입하였으나 결국 박위함을 탐지하지 못하였는데요. 당시 존 알렉산더 중장은 부관에게 대한민국 잠수함은 유령과 같다고 하며 수색작전은 완벽했으나 박위함은 그 수준을 뛰어넘었다고 하며 한국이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것에 감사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림팩 해상훈련에서 맹활약한 것은 잠수함뿐만이 아닙니다. 구축함도 림팩 해상훈련에서 많은 국가들의 인정을 받았는데요. 이천십육 년 림팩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인 세종대왕함이 다국적 연합함대 수상함대의 기함을 맡았습니다. 수상함대의 기함을 맡은 세종대왕함은 훈련에 참여한 중국의 함정들을 직접 사열했습니다. 자신들이 자랑하던 함정들이 대한민국의 사열을 받자 자존심이 상한 중국은 이천십육 년 이후 림팩 해상 훈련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훈련에는 불참하면서 꾸준히 훈련 지역 인근에 정보 수집함을 파견하여 림팩을 관찰하는 치졸한 면모를 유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세종대왕함은 훈련에 참여한 모든 국가의 함정 중에서 가장 뛰어난 함포 사격 실력을 갖춰 탑건 함에 선정된 전력도 있습니다. 각 함정별로 칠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에 다섯 발의 함포를 발사해 오차 범위가 가장 적은 함정을 선발하였는데 세종대왕함은 합산한 오차 범위가 칠십오 미터로 훈련 참가국 중에서 유일하게 백 미터 이내의 오차 범위를 자랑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실시된 이천이십이 년 림팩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위용은 크게 두 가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해군 전단장이 림팩 원정 강습단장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훈련에서 대한민국 해군은 세종대왕함, 문무대왕함, 마라도함, 신돌석함, 피쓰리씨, 특수전전단 네 개 팀, 해병대 한 개 중대 및 카브 상륙돌격장갑차 구대, 해군 제오십구 기동건설전대가 참가하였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림팩 훈련에서 미국에 이은 두 번째 규모입니다. 한국 해군이 미국에 이어서 두 번째 거대한 규모를 림팩에 파견하였다는 의미는 대한민국의 해군이 앞으로의 실전에서 미국에 버금가는 규모의 함대를 우리가 원하는 작전 지역에 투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오랫동안 대한민국 해군은 우리 영해 수호에 있어 미 해군을 보조하는 역할에 머물러야 했지만 이제는 군사 강대국들도 공포의 대상으로 여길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현재도 한국 해군은 전력을 꾸준히 증강시키고 있는 만큼 영해 수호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한중 항모 대결입니다. 중국의 해상 전력이 무서울 정도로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세계 패권 국가를 꿈꾸는 중국으로서는 미국을 롤모델로 삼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미국이 전 세계에 즉각적인 무력을 투사하고 군사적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 대륙에 걸쳐 산개되어 있는 미군기지, 그리고 항공모함 전단을 중심으로 한 해상전력입니다. 중국이 미국처럼 지구상의 모든 대양을 관할로 두고 지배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적어도 대만해협, 남중국해, 인도태평양에서는 미국과 견주어도 손색없는 해상전력을 키우기 위해 혼신의 힘을 쏟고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불행히도 이 노력은 어느 정도 성과를 발휘해서 만약 양안전쟁 발발 시 대만 해협에서 미 해군과 중국 해군이 맞붙는다면 미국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다는 워게임 시뮬레이션 결과가 여러 차례 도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이 미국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분야가 항공모함입니다. 미 해군은 무려 열한 개의 항모전단을 보유하고 있으며 항모전단 하나가 웬만한 나라의 해군, 공군력을 넘어선다는 평가는 더 이상 이야기거리도 되지 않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안방이라 여기는 해역에서 미국을 견제하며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 항공모함 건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벌써 세 번째 항공모함인 푸젠함이 지난해에 진수식까지 마쳤습니다. 게다가 푸젠함은 전자기식 사출장치인 이멀스까지 장착하여 기존의 중국 항모와는 함재기 운용에서 차원이 다른 성능을 갖췄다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알려진 바에 따르면 중국이 최신 항모라고 뽐내던 푸젠함의 전자기식 사출장치는 그야말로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푸젠함은 중국이 건조한 세 번째 정규 항모로 스키점프식 사출대를 갖춘 첫 번째, 두 번째 항모와는 달리 전자기식 캐터펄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푸젠함은 개발 당시부터 전자기식 캐터펄트를 염두에 두었으며 실제로 탑재할 것이라고 밝혀왔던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푸젠함은 진수식 당시와 그 이후로도 한동안 이 전자기식 캐터펄트가 있을 법한 곳에 검은색 천막을 덮어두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중국이 캐터펄트의 개발과 탑재를 진수시기에 미처 맞추지 못하지 않았냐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일단 푸젠함의 캐터펄트 성능은 확실히 당초 계획보다 수준 미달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렇다고 이제 와서 보강이나 교체를 할 수도 없습니다. 사실 캐터펄트 자체보다는 동력체계의 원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푸젠함을 통해 따라잡겠다고 목표로 설정한 상대는 미국의 제럴드 알 포드급 항공모함입니다. 그 유명한 니미츠급 항공모함의 차기함급으로 기본적으로 원자력을 동력으로 하고 있으며 압도적인 배수량과 함재기 탑재량에서 소위 슈퍼캐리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제럴드 알 포드급을 견제하려고 개발한 푸젠함은 여러모로 제럴드 알 포드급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푸젠함은 전자기식 사출장치 네 개를 탑재하고 있는 제럴드 알 포드급에 비해 한 개 모자란 세 개고 함재기 숫자도 예순다섯 기 이상이 실리는 제럴드 알 포드급과 달리 마흔 기 수준에 불과합니다. 만재 배수량도 십만 톤의 제럴드 알 포드급에 크게 못 미치는 육만 칠천오백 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동력체계가 다릅니다. 푸젠함은 원자력인 제럴드 알 포드급과 달리 디젤 엔진입니다. 이미 핵무기와 핵잠수함도 갖추고 있는 중국이 핵추진 항모를 만들지 못하는 환경은 아닙니다. 그러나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들은 자칭 완전 자체 설계라고 자랑하는 푸젠함에 핵동력을 탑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야 어찌됐든 여기서 캐터펄트 성능의 근본적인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제럴드 알 포드급은 원자력 발전으로 동력을 얻으며 잉여전력을 모아뒀다가 캐터펄트에 사용합니다. 그러나 연료봉 수명 내에선 사실상 무한히 동력을 얻을 수 있는 제럴드 알 포드급조차 캐터펄트의 전력 소모를 백 퍼센트 감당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최소 삼십 톤 이상의 함재기를 끊임없이 발진시킬 만한 전력이 필요해서 아무리 잉여전력을 모으고 모아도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걸 디젤 동력으로 감당하겠다고 하니 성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차이 정도가 아니라 운용 가능 여부조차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제럴드 알 포드급보다 한 개 적다고는 하지만 세 개나 되는 사출기 전부를 디젤 동력으로 가동시킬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전투기의 소티 감소와도 직결될 것이고 이렇게 되면 중국이 그토록 자랑하는 물량 전술 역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런 분석은 최근 푸젠함의 캐터펄트 시험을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앞서 중국이 푸젠함의 비행갑판을 천막으로 덮어두었다고 언급했는데요. 최근 중국은 이 천막을 걷어내고 캐터펄트를 드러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상하이 조선소 부두에 푸젠함이 들어와 계류를 시작했고 곧 부두에서 필요한 설비를 갖춘 뒤에 출항하여 캐터펄트 성능 시험을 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푸젠함은 계류한 바로 그 자리에서 시험을 시작했습니다. 캐터펄트의 성능 시험은 전투기와 비슷한 무게의 트롤리를 캐터펄트에 올려놓고 바다를 향해 쏘아보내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중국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푸젠함이 바다로 나가지 않고 부두에 계류한 상태에서 그대로 트롤리를 쏘아보내는 다소 의아한 광경이 포착됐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의문점은 기역자로 꺾인 부두에서 함수를 육지 쪽으로 향한 채 시험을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각도에는 캐터펄트로 쏘아보내는 트롤리 정면에 중국 부두의 건물이 있었습니다. 해당 건물이 있는 부두와 바다에 떠있는 푸젠함 선수 사이의 거리는 딱 푸젠함의 전장인 삼백 미터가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쏘아보낸 트롤리는 그 절반 정도인 백오십 미터 언저리에서 바다에 빠졌습니다. 이 사실로 중국 측은 푸젠함의 캐터펄트 성능이 뛰어나서 트롤리가 부두까지 날아가 피해를 끼칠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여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캐터펄트 개발 과정에서 각종 테스트나 시뮬레이션 결과를 확보해뒀고 이를 바탕으로 시험을 진행했을 때 그렇게까지 멀리 날아갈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조차 푸젠함의 캐터펄트 성능을 평가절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항모에서 전투기가 발진하는 환경은 보통 먼바다 위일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가까워도 해안포 사격으로부터 안전거리를 확보한 연안 수준이지 부두에 배를 대놓고 전투기를 발진시키는 상황은 어지간해서 발생하지 않습니다. 캐터펄트를 통한 발진은 어찌 보면 함포 사격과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제대로 된 코스로 쏘아보내려면 배의 움직임을 고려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부두에 계류하고 있을 때와 먼바다에서 항해하고 있을 때는 배의 움직임이 전혀 다릅니다. 먼바다에서는 높은 파도가 항상 존재합니다. 항모 같은 거대한 함정이라면 그 영향이 덜하겠지만 그래도 전투기 발진을 위해 캐터펄트를 가동할 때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그런데도 중국은 테스트를 부두에 정박한 채로 진행한 것입니다. 트롤리를 싣고 바다로 나가는 것이 어려운 일도 아닌데 왜 그렇게 진행한 것인지 의문점이 많았습니다. 이에 대한 전문가들의 견해는 중국이 외부의 푸젠함의 캐터펄트 실험 성공을 보여주려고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중국이 푸젠함의 캐터펄트 시험을 진행한 바로 그 시간 인도에서는 세 번째 항모 건조 소식이 뉴스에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외신들은 인도가 사십팔억 달러, 한화 약 육조 원을 투입해 사만 오천 톤급 항모를 추가로 만든다고 보도했는데요.
인도는 이천십삼 년 러시아의 중고항모 도입을 시작으로 지난해 자국산 항모를 취역시킨 데 이어 세 번째 항모 건조 계획까지 내놓으며 중국을 뒤쫓고 있습니다. 중국은 인도와 항모 경쟁이 붙은 상황에서 자신들은 이미 푸젠함의 전자기식 캐터펄트 시험까지 마쳤다며 격차를 부각시키는 메시지를 보낸 셈입니다. 다만 앞서 살펴본 내용들처럼 그 성능에 대해서는 의문점이 아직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항공모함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저 배에서 전투기를 날려보낼 수 있는 것에 불과하지만 이것이 곧 알파이자 오메가입니다. 항모를 보유한 나라는 육상기지를 확보하지 못한 역외 지역에서도 자국의 전술기, 지원기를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고 이는 곧 제공권 확보의 밑바탕이 됩니다. 이는 전 세계를 상대로 전투력을 투사해야 하는 강대국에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오죽하면 전 세계의 동맹국을 두고 유사시 비행장으로 쓸 수 있는 군사시설을 마련한 미국마저 열한 척의 항공모함을 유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다극화 체제가 극심해지고 세계적인 안보 위협이 증가하는 때일수록 항공모함의 필요성은 절대적입니다. 실제로 자국의 역내 패권을 강화 중인 브라질, 튀르키예 같은 나라들은 벌써부터 항모 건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공모함은 무작정 보유만 한다고 만사형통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함재기 부족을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함재기가 갖춰지지 않은 항공모함은 그저 바다 위에 떠다니는 거대한 표적에 지나지 않습니다. 일례로 미국의 주력 항공모함인 니미츠급 항공모함의 경우 에프에이 십팔 계열, 에프 삼십오 씨 같은 전투형 함재기부터 이투 호크아이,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등 전자전기, 잠수함 색적을 위한 엠에이치 오십삼 페이브와 에스에이치 육십 시호크 대잠헬기까지 항공모함 한 대당 칠십에서 백여 기에 육박하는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함체 기준 전장 삼백십칠 미터, 전폭 사십 점 팔 미터, 비행갑판 기준 전장 삼백삼십이 점 팔 미터, 전폭 칠십육 점 팔 미터의 웬만한 빌딩 저리 가라 할 규모의 십만 칠천칠백 톤에 육박하는 만재 배수량을 바탕으로 함재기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에 가능한 운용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오에서 육만 톤급 중형 항공모함으로 예상되는 한국형 항공모함에 필요한 함재기 숫자도 얼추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한국형 항공모함은 전투형 함재기 열여섯 대에서 스물여덟 대, 조기경보기 두 대, 구조 대잠헬기 등 스무 대에서 서른두 대의 함재기를 탑재하고 캐터펄트와 어레스팅 기어를 이용한 CATOBAR 형식의 항공모함이 가장 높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요. 중국의 항공모함은 공식적으로 탑재 항공기 숫자가 공개된 적은 없지만 공공일형 랴오닝함이 소련의 어드미럴 쿠즈네초프급을 베이스로 했음을 감안하면 제이십오 스물네 대가 탑재할 수 있는 전투형 함재기의 최대치로 추정됩니다.
공공일형 랴오닝함의 만재 배수량이 육만 구백 톤임을 감안하면 동급 항공모함의 함재기 경쟁에서 대한민국이 근소하지만 물량적 우위를 선점할 수 있는 셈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이 경항모라는 시대착오적 개념을 폐기하고 중형항공모함으로 전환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대양해군을 지향하는 한국의 항모 건조는 국가안보를 위해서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그렇다고 제대로 된 준비 없이 서둘러 진행하면 중국의 깡통 같은 항모꼴이 날 수도 있음을 잊지 말고 수많은 시행착오와 장애물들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